피자의 기원이 한국일 수도 있다면 아마 상상도 못하셨을 겁니다. 끝까지 보시면 우리가 몰랐던 전통 음식의 놀라운 비밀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우리는 보통 피자를 이탈리아 음식이라 생각합니다. 밀가루 반죽을 얇게 펴고 소스를 바르고 불에 구워 먹는 음식. 그 모습은 현대의 피자와 똑같죠. 그런데 말입니다. 이런 구조를 가진 음식이 이미 오래전 한반도에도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조선시대 화전이라는 음식이 있었습니다. 찹쌀 반죽을 얇게 펴고 꽃잎을 얹어 지져낸 것. 봄엔 진달래를 따다가 진달래 화전을 만들었죠. 노릇한 겉면, 쫄깃한 속살, 그리고 그 위에 얹어진 자연의 토핑들. 이 구조 어디서 많이 보지 않으셨나요? 밀가루 반죽을 얇게 펴서 구운 밀전병. 고기, 김치, 나물을 싸먹던 음식이지만 그 생김새만 보면 토르티야, 피자 도우와 거의 같습니다. 우리는 이미 수백 년 전부터 반죽을 얇게 펴고 불에 굽고 자연의 재료를 얹는 문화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단지 그것을 피자라고 부르지 않았을 뿐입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이러한 조리법을 서양의 전유물처럼 느낄까요? 사실 음식의 기원은 단일하지 않습니다. 전 세계에서 비슷한 조리 방식은 동시에 존재했습니다. 중동의 피타 브레드, 인도의 난, 그리고 한반도의 화전과 전병, 부꾸미, 지짐이. 핵심은 동일합니다. 평평하게 펼친 빵 위에 자연의 재료를 올린 것. 근대 이후 서양 음식이 유입되며 우리의 전통 음식은 촌스럽다는 인식이 생겼습니다. 화전은 사라졌고 전병은 시장 구석으로 밀려났죠. 하지만 그 안에는 수천 년간의 생활의 지혜와 문화의 흔적이 담겨 있었습니다. 특히 불 위에서 굽는 납작한 빵 문화. 이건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삶의 기술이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피자를 좋아하는 이유. 겉은 바삭하고 속은 부드러우며 다양한 재료를 자유롭게 얹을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생각해보세요. 우리 조상들도 그걸 하고 있었습니다. 쌀가루든 밀가루든 꽃잎이든 나물이든 이건 그냥 음식이 아니라 우리 손에 남아있던 문화의 흔적입니다. 피자를 사랑하는 지금 그보다 오래된 우리의 평평한 빵을 떠올려 봅니다. 화전, 전병, 지짐이, 푸꾸미. 이 음식들의 공통점은 단 하나. 우리는 이미 오래전부터 한반도식 피자를 먹고 있었다는 것. 피자보다 먼저 손으로 펼쳐 만든 우리의 이야기였습니다. 이거 아셨나요? 화전과 전병, 사실상 한국식 피자였다는 거.